굉장히 늦은 팔로우업인데 저희가 그 옛날에 연말 스페셜 때 화웨이 메이트 프로 X를 그때 그 올해 돈 GR, 작년에 돈 GR이죠. 그걸 선정을 하면서 이거 팔기는 했냐라는 식으로 했었는데 실제로 팔았답니다. 그러니까 정정이에요.
얼마나 팔았대요?
11월에 발매를 했고요. 중국에서만 팔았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무도 몰랐던 거예요.
역시.
유럽에서도 안 팔았대요. 그래서 아마 실제로 출시된 거를 아무도 몰랐던 것 같아요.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실제로 출시를 하긴 했다고 하더라고요.
웨이보에 안 좋은 리뷰 올리면 공안이 찾아가나?
공안에서 똑똑똑똑똑해요.
음.
<laughs>
Hello.
Hello.
아니, 어디 우리 국영기업의 최신 제품에 이런 리뷰를 남길 수가 있지?
먹칠을.
굴라그가 막 이런 거. <clears throat> 네. 하여튼 네, 나오긴 나왔답니다. 근데 뭐 아마 화웨이가 뭐라고 안 하는 걸 보니 뭐 잘 된 것 같죠. <laughs> 예.
그렇죠. 그냥 홍보했다가 레이저처럼 아주 씹고 뜯고 까이고 철저하게 당할 수 있으니까 조용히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
그렇죠.
지금 뭐 레이저는 난리 났죠?
예. 중국에서는 그런 거 아닐까요? 그 화웨이 메이트 프로 X를 뜯으려는 순간 공항이 찾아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그럴 수 있어. 그거 합리적인 의심이다.
뜯으려는 순간 안에 있는 무슨 그 센서에 갑자기 그 정보가 전송이 돼서 이 사람 뜯었다 이러면 이제 다 똑똑똑 <laughs> 이런 걸 수도 있어요.
똑똑똑.
그걸 위해서 그 배터리 따로 분리해 놓고 전원이 꺼져도 전송할 수 있게. 예.
배터리 분리하는 순간 이제 바로 전송, 이제 바로 이제 오프라인 되면 이제 바로 이제 핑이 날아가는 거죠.
그거야 쉽지. 거기에 센서 달면 되니까.
요즘 다 내장 배터리잖아요.
띵띵띵띵띵띵띵. 예.
바로 핑 나가, 이제 연결이 끊기는 순간 바로 핑이죠. 하여튼 <laughs> 여기까지 합시다. <laughs> 정상적으로 전원이 안 꺼지는 순간 알아서 핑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하여튼 그래요. <laughs> 또 이렇게 또 중국 <laughs> 네, 아닙니다.